성경 공부 시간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변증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변증학 두 번째 시간으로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의 차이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든 종교가 다 똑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은 모든 종교는 겉으로는 다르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다 똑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종교는 겉으로는 비슷한 것 같지만 속으로는 다 다릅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생각이 좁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부르고 또 자기네들만 맞다고 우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과연 예수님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여러 길 중에 하나입니까? 아니면 예수님만이 영생의 길이 됩니까? 모든 종교가 하나님께 도달하는가 하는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인의 근본적인 가정 중에 하나는 바로 모든 종교는 다 근본적으로 같은데 표면상으로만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관점을 용납해주고 또 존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것이 다 똑같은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모든 종교는 하나님이 누구시며 어떻게 구원 얻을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 다 다르게 말합니다. 정반대 두 확신이 모두 진리일 수는 없습니다. 모든 종교에 서로 상반되는 것들이 다 똑같은 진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1 더하기 1은 2도 될 수 있고 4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만일 모든 종교가 서로 다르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논리적 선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두가 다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든가 아니면 한 가지만 진리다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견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견해. 그 첫 번째는 유일신 사상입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이렇게 믿는 유일신 사상입니다. 세상의 종교 중에 구약에서 나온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만이 일신론적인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세상의 종교들은 다신론적인 신, 즉 하나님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던가 아니면 범신론적인 신, 모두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믿는 것입니다. 불교, 힌두교 아니면 다른 미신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견해 두 번째는 개인적 하나님의 사상입니다. 하나님이 인격체다 이렇게 믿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지정의를 갖추신 인격적 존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은 개인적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의 다른 종교들은 그들의 신을 인격체로 보지 않고 어떠한 힘, 에너지로 봅니다. 도교나 아니면 스타워의 그 컨셉이나 아니면 뉴에이지 사상은 이렇게 신의 존재를 인격체로 보지 않고 어떤 힘, 에너지로 봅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견해 세 번째는 삼위일체 사상입니다. 삼위일체 사상. 구약에서 시발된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중에 기독교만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 기독교에서 나온 이단들도 삼위일체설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가 전부 다 하나님은 제재를 받는 분이 아니시다 이렇게 믿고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믿습니다. 하지만 삼위일체설을 믿지 않는 유대교와 이슬람교 또 이단들은 하나님을 사랑의 대상이 필요한 그러한 종속적인 존재로 만듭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존속을 받지 않는다 그렇게 믿으면서 하나님은 또한 사랑이시다 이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삼위일체설을 믿지 않으면 이 한 분의 하나님이 사랑을 표현할 대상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만이 하나님이 제재를 받는 분이 아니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시란 것을 증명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유일한 견해입니다. 둘째는 예수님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증거. 세상의 종교의 창시자 중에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이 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 더 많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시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교의 창시자들은 자신이 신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또 세상 종교의 창시자 중 예수님만이 자신이 죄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석가모니나 모하메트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죄가 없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셋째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기독교의 믿음은 부활의 역사적 사건에 근거한 것입니다. 세상의 다른 종교들은 철학적, 신학적 체계 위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기독교는 역사적 사건에 근거했습니다. 예수님의 삶에는 그를 예수님께서 세상의 어떤 사람들과 달랐던 구별시켜주는 하나의 사건, 부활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부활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세계 종교의 모든 창시자들이 자신들의 죽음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다 죽어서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져 있는데 다른 사람들의 무덤은 채워져 있습니다. 또 넷째로 성경에 대한 특이한 사상입니다. 성경은 오랜 기간 동안 여러 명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근데 세상의 다른 종교들의 책과는 달리 성경은 모순이 전혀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모순이 있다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잘 생각해 보면 모순이 아닙니다. 저도 대학교에 다닐 때 성경에 모순이 많다고 말하는 종교학 교수님들의 수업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 보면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히 이단 그 교도의 책들, 그것을 보면은 그들은 계속해서 자기신들의 그 책을 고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것이 드러나서 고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모순이 없습니다. 또한 세상의 어떤 책들도 성경과 달리 미래 될 일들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책들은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지 않는데 성경은 미래에 될 일들에 대해 예언했고 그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 쓰인 사건들은 고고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 예로 왕하 20장 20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수로를 만들었다, 터널을 만들었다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수로가 발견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성경이 틀렸다 말하는 그러한 구절로 이 구절을 즐겨서 썼습니다. 근데 1960년대에 이 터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쓰인 사건들은 고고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신빙성은 다른 종교의 책들과 다릅니다. 성경의 책들은 구약과 신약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모순이 없다는 것이 계속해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로 구약에 대한 특이한 사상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힌두교, 불교, 이슬람교, 유대교, 또 다른 모든 종교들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악한 일은 조금 하면 구원을 받고, 악한 일을 많이 하고 선한 일을 안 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우리 스스로 우리를 구원시킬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선한 일과 악한 일이 있는데 선한 일을 많이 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달걀이 5개가 있는데 그것으로 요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 3개를 깨뜨렸더니 달걀이 싱싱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2개를 깨뜨렸더니 썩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합쳐서 하면은 좋은 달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 썩은 달걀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독교만이 우리가 선행을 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교만이 인간은 구세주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다른 종교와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 하나님과의 개인적 관계입니다. 기독교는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그냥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고 삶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올바른 관계를 갖는 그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인간들이 노력해서 하나님께 가야 합니다. 근데 기독교는 인간들이 하나님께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좋은 충고들만 줍니다. 악을 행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악을 이길 수 있는 힘과 권세를 줍니다. 성령을 통해 악을 이길 수 있는 힘과 권세를 가져다 줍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과의 차이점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에 대한 견해에 다른 종교들과 다릅니다. 예수님의 증거가 다른 종교들과 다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다른 종교들과 다릅니다. 성경에 대한 견해가 다른 종교들과 다릅니다. 구원에 대한 생각이 다른 종교들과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개인적 관계를 갖는 것이 다른 종교들과 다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합니다. 윤리적으로 가르치는 것에는 비슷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견해와 구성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구원론이 전혀 다릅니다. 그러므로 모든 종교가 다 똑같다 그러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존중해 줘야 합니다. 그들이 믿는 것을 존중해 줘야 합니다. 하지만 똑같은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기독교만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고 죄를 이길 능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다른 점을 여러분들 잘 공부하셔서 또 전도하고 자신의 그 신앙을 키워가는데 사용하시기 바랍니다.